이천이십 년도 이젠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다. 겨울로 접어든 것도 모른 채 쫓기듯, 아니 살기 위해 하루하루 사느라 계절의 변화를 느낄 새도 없었다. 내 마음속 겨울에도 봄은 올까? 분명히 올 것이다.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걷는 게 최고라는 말이 있다. 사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어차피 미래의 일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때 가서도 일이 발생되면 해결을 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이 잔잔한 호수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흘러가면 되는 것이다. 영화 흐르는 강물처럼 해서 브래드 피트가 멋지게 강물에서 뭔가를 던지는 장면이 잠시 떠오른다. 그냥 살면 되는 것이다. 지금의 모습을 인정하며 남을 흉내내는 것이 아닌 내 모습 그 자체로 그냥 살면 된다. 삶은 인위적인 것 또는 물질적인 것으로 아무리 채우고 쌓아놔도 결국 이 세상에서 영원히 작별할 때는 모두가 내려놓고 가야 한다. 가진 게 없는 빈곤한 가난이 어떨 땐 마음이 가벼울 때가 있다. 누가 훔쳐갈 것도 사기당할 것도 없으니 말이다. 그래서 자연은 아무것도 없이 맨 몸뚱아리로 찾아와도 언제든 품어준다. 아파트가 몇 평이니, 자동차가 어떤 거니, 남들에게 평판은 어떠니, 이런 것에 자연은 관심이 없다. 오히려 이런 물질 만능에 사로잡힌 사람을 자연은 품어주지 않을지도 모른다. 아니, 그런 사람들은 자연 속에서 살아도 오직 돈과 권력욕에 눈이 멀어서 자연도 마구 파괴해서 그걸 돈으로 환산하려고 들 것이다. 감히 자연을 소유하려고 하는 정말 추잡하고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것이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올 한 해 일 년 내내 우리의 뇌리에 박혀서 이젠 마스크 안 쓰면 벌금까지 내야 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 그래서 다들 마스크 쓰는데 정말 마스크 안 쓰고 산 예전이 너무나 그립다. 언젠가는 이 악몽과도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 년 내내 힘들게 한, 아니 어쩌면 내년 이십, 이천이십일 년에도 힘들게 할지도 모르겠지만 훗날 이 힘든 여정을 밟아왔으니 나중엔 몸도 마음도 좀 더 성숙해지지 않을까 그런 바람을 가져본다.